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칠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칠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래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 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삼백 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 먹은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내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삼백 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에 있었더라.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지 이르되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드온이 이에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로 내려간즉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가 많음 같은지라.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더라. 아멘.
네, 오늘도 이 아침 기도의 자리에 네, 주님 앞에 또 말씀과 또 은혜를 사모하며 나오신 성도님들에게, 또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에게 또 은혜가 넘쳐지기를 기도합니다. 네, 성도 여러분, 사람은 본능적으로 많고 크고 강한 것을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내 편이 많아야 든든하고요. 네, 자원이 많아야 네, 미래가 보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하지만 하나님은 네, 거꾸로 가실 때가 많아요. 줄이시고 없애시고 낮추십니다. 왜 그럴까요? 네, 하나님의 전쟁은 네, 거기에 달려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숫자 싸움이 아니고 네, 믿음의 싸움입니다. 우리 안에 자리 잡은 교만을 제거해야 하나님이 보이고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 네, 그래서 구속사적인 표현으로 육이 무너진 만큼 영이 세워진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기드온의 이 과정을 따라가면서 내 안에 남아있는 네, 그 교만이 무엇인지, 또 우리가 꺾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네, 바라보고 또 깨닫고 네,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는 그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먼저 내가 줄어든 만큼 영이 세워집니다. 네, 기드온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후에 삼만 이천 명의 군사를 이끌고 하롯샘 곁에 진을 쳐요. 네, 적군인 미디안은 골짜기 건너서 모래산 앞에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이제 전면전이 임박했죠. 그런데 하나님의 첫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 절을 한번 볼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시작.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으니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너를 거슬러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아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다. 내가 너희 손에 미디안을 넘기지 않겠다라고 하세요. 왜 그렇, 왜 그럴까요? 네, 스스로 자랑하고 내 손이 나를 구원할까봐 그렇습니다. 이 한마디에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 드러나게 하신 거예요. 우리는 잘 되면 하나님께 감사는 하는데요. 진짜 마음속으로는 네, 자기 능력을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여기서 자랑하다는 히브리어로 이제 파르라는 말인데, 원래는 아름답게 하다, 영광스럽게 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스로 영광스럽게 하기를 내 손이 구원했다라고 말할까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도 네, 자기 것으로 만드는 네, 그런 우리의 교만을 네, 말하고 있는 겁니다.
기드온도 이스라엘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그들을 이제 줄이기 시작하세요. 먼저는 두려워 떠는 자를 보내세요. 네, 두려워 떠는 자는 네, <laughs> 군대에 가서 거기서 싸우면 큰일 납니다. 네, 자기, 자기 동족도 죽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유를 <laughs> 돌려보냅니다. 이제 남, 만 명이 남았어요. 이제 사 절에서는 물가로 내려가라 해요. 내가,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라고 합니다. 너를 위하여라고 <laughs> 말씀을 해요. 이 사람들이 이제 도움은 안 될 거라는 거죠. 여기서 시험하다라는 네, 바하라는 단어는 불 속에 금을 넣어서 정제하는 거예요. 네, 참된 것을 분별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 절 육 절에 보니까 물가로 내려가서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물을 핥는 자를 따로 세우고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를 이제 또 따로 세우라고 하세요. 손으로 움키는 자는 삼백 명이었고요. 네. 그 외의 백성들은 네, 만 명 중에 네, 구천칠백 명은 네, 이제 <laughs> 무릎 꿇고 마셨습니다. 거기서 우리가 생각하기에 구천칠백 명을 남길 것 같은데 하나님은 개처럼 핥는 자 삼백 명을 네, 세우셨습니다. 그들을 남기고 나머지를 돌려보내셨어요. 기드온의 마음이 무너졌을 것 같습니다. 아니, 이거 지금 어떻게 하라는 거냐. 이게 우리가 뭐 스파르타 삼백도 아니고 <laughs> 지금 이걸 어떻게 싸우냐라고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이 이 과정들을 보게 하십니다. 물가로 데려가라. 내가 시험하겠다. 너는 분별하라. 네. 이 모든 명령이 한 사람 기드온의 믿음을 훈련시키는 겁니다. 기드온의 숫자를, 하나님은 기드온의 그 군사의 숫자를 줄이면서 그의 자랑과 의지, 자신감과 계산도 정제하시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이 보여지는 거예요. 저도 지난번 말씀드렸지만 저도 목사고시 할 때, 네, 제가 은혜로 붙여주세요 할 때까지 하나님이 저를 붙여주질 않았습니다. 제가 만약 거기서도 그랬다면 네, 저는 한 해 더 늦어졌겠죠. 또 여러 가지가 바뀌었지 않겠습니까? 네. 네, 오늘 큐티인 간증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네, 박사 과정을 밟으신 분이 네, 교수님 마음에 안 들어서 미국, 미국에 가버렸어요. 그 순종의 자리를 박차고 나갔죠. 그래서 거기서도 이제 하려고 하니까 네, 지도 교수가 또 은퇴해버리고 뭐, 어, 그 모든 일이 내 손이 구원할까봐 하나님이 네, 막으셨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한국에 돌아와서 네, 잃어버린 십 년을 이렇게 돌이키면서 다시 그 환경에서 하나님을 붙잡게 되었다. 공동체에 가서 말씀을 나누고 자기죄를 보는 네, 그 삶으로 영생을 얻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근데 우리는 네, 실패한 것을 계속 실패라고 생각하는 우상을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 그게 하나님 아니라고 한 거예요. 거기서 그걸 끊어내고 정말 내 안에 하나님 영생을 주셨다, 말씀 들리게 하셨다는 게 정말 우리의 중심이 되어야 우리가 그 싸움에서 승리를 하며 나가는 거예요. 우린 실패자가 아닙니다. 예수 믿, 믿었기 때문에 예수 믿는 믿음이 이 세상 어느 것보다 더 크다라고 우리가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것까지 정죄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줄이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자기 의와 계산이 빠지는 게 하나님의 의도예요. 그래서 삼만 이천에서 삼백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네. 이동안 기드온의 교만과 인간적인 확신도 줄어들었습니다. 내가 줄어든 만큼 말씀이 들리고요. 말씀이 들리는 만큼 순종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참 사람 수와 환경과 조건을 좋아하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고 하시는 것을 저도 이 목사의, 그러니까 전도사와 전 목사의 생활을 겪으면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게 됐습니다. 아, 정말 말씀 들리는 사람이 더 중요하구나. 네. 그리고 그렇게 살아나는 게 너무 중요하구나. 그런 고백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삼만 이천은 무엇입니까? 내 인생에서 하나님이 줄이고 계신 것이 무엇인가요? 내 자랑, 자존심, 의지, 계산, 안전지대를 줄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손해로만 여기며 말씀에 귀를 닫고 있습니까? 두 번째입니다. 두려움 속에서도 순종의 길로 인도하세요. 그 밤에 여호와께서 다시 말씀하세요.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주었다. 하나님이 전쟁에서 늘 승리를 약속하실 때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도 네, 이것을 받기가 너무 힘든 겁니다. 이제 삼백으로 <laughs> 줄어들었어요. 기드온은 이미 부르심도 받았고 표징도 받았고 군사도 추려졌어요. 그럼에도 이제 더 두렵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근데 그 마음을 아시고요. 네, 책망하지 않으세요. 만일 내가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가서 미디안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들어봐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두려워하다라는 어, 원어는 야레인데요. 단순히 놀라고 무서운 상태가 아니고 존재 깊숙이부터 위축되는, 네, 내가 정말 무가치하게 느껴지는 그 두려움이에요.
네, 그 연약한 마음까지도 아시고 배려를 하시는 분이십니다. 얼마나 섬세하세요. 하나님 그렇게 섬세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믿음 없는 기드온을 탓하지 않으시고요, 한 걸음을 내딛도록 도와주세요. 네, 저도 이 신대원에 갔냐 맞냐 이걸로 정말 한 걸음이 안 띄어지더라고요. 내가 죽을 것 같았어요. 네, 가장 중요했던 이유는 하나님 나한테 새벽 기도를 <laughs> 시키시는 게 너무 힘들어요. 새벽 기도 어떻게 매일 나가지? 막 이런 생각이 전 들었어요. 그게 너무 두렵더라고요. 그게 안 띄어져요. 그게 그 발이. 근데 나중에 하나님이 제가 딱 그 공부를 시작하기 전날 그랬어요. 믿으면 할 수 있고 아니면 못한다는 마음을 딱 줬어요. 믿으면 할 수 있고 아니면 못해. 근데 그 발이 안 떨어지더라고요. 모태신앙 뭐 이십 년 이거 다 필요 없어요. 삼십 년 다 필요 없어요. 내가 <laughs> 그 한 발이 안 떨어지니까 시작을 못 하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이 저, 저 같은 사람도 불쌍히 여기셔서 그 발을 떼게 도와주시더라고요. 마음을 만져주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내려가라라는 동사는 야라드인데 물리적인 하강일 뿐만 아니라 신학적으로도 겸손과 낮아짐을 얘기하는 거예요. 두려움 속에서도 자기 자신을 낮춰서 진영 가까이로 간 거예요. 그 조그만 믿음을 가지고 내려갔어요. 성도 여러분, 근데 두려우면 낮아진 것 같죠? 아니요. 극도로 두려워하면 하나님 안 믿는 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도 안 듣거든요. 극도로 두려워서 치우치면 하나님도 안 보이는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별해야 돼요. 그래서 기드온이 부라와 함께 진영 가까이 갑니다. 미디안, 아말렉, 동방 족속들이 메뚜기 떼같이 누워있어요. 낙타가 해변에 모래처럼 많아요. 기드온이 지금 본 것은요, 하나님 약속이 아닌 현실적인 압도의 두려움이에요. 그런데 그 두려움 속에서 내려갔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완전한 믿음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두려움 속에서 솔직히 하나님께 나오는 자를 도우시는 거예요. 네, 작은 한 걸음의 순종을 통해서 그 믿음을 키워 가십니다. 우리 베드로도요, 그렇잖아요. 베드로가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그물을 던져 할 때 그 믿음이 믿음이 있어서가 아니에요. 정말 하라고 하시니까 해본다는 믿음이에요. 네, 베드로가 무슨 반석입니까? 네, 반석 제일 아닌 반석인 사람을 <laughs> 반석이라 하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그렇게 만드실 거니까. 우리는 그거를 보고 가는 겁니다.
두려움이 있다고 순종 못하는 게 아니고요. 두려움 속에서도 한 걸음 내딛는 것이 순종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지금 어떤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유보합니까? 그 두려움을 하나님과 공동체에 내어놓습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가라 붙여주신 부라 같은 동역자는 누굽니까? 두려움 속에서 내려가야 될 진영은 어디입니까? 세 번째입니다. 순종할 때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세요. 네, 기드온이 조용히 미디안 진영 가까이 갔을 때 놀라운 광경을 목격합니다. 한 병사가 친구에게 꿈 얘기를 들려주죠. 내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와서 장막을 쳐서 무너뜨리더라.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하필이면 보리떡일까요? 왜 보리떡일까요? 네. 보리떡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값싸고 부스러워지기 쉬운 하찮은 음식이에요. 기드온 그리고 그의 초라한 삼백 명이 떠오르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 보리떡이 강대한 장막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수고요. 미련한 자를 들어서 지혜 있는 자를 부끄럽게 하세요. 우리 남자 목장 나눔에서 우리 구성도님 얘기를 들을 때마다 하나님을 정말 간절히 찾을 수밖에 없어요. 정말 하나님 그렇게 필요하고 믿어지시는 게 저는 너무 또 보여지고 또 감사도 하면서 안타까우면서 그렇습니다. 근데 그분이 숨 쉬는 것 하나가 사명이라 하니까 어, 근데 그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대요. 근데 얼마나 흔들리겠습니까? 정말 내가 숨 안 쉬어주면 어떡하나, 이 고백이 되실 때 하, 저도 참 마음이 무너지더라고요. 그런데 그 우리 공동체에 어, 우리 구성도님 붙여줘서 보게 하시는 게 뭡니까? 네. 그렇게 붙어만 가도 하나님 은혜라고 하시고, 그렇게 호흡만 해도 하나님 은혜라고 하시는 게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네, 은혜라고 믿습니다. 그것이 정말 표적이에요. 다른 거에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이루려고 하는 것 거기서 있는 게 아니고 정말 말씀으로 그 살아가는 한 사람이 우리 가운데 표징이 되는 겁니다. 그 병사의 해석은 뭡니까? 이것은 이스라엘 기드온의 칼이다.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전쟁을 그의 손에 넘기셨다라고 해요. 그 사람들이 말을 한 거예요. 넘겨주셨다는 말은 이제 나탄이라는 말인데 건네다, 맡기다, 위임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그걸 맡겼다라고 위임을 했다라는 겁니다. 하찮아 보이는 보리떡이 하나님 손에 들리니까 진영이 무너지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구속사의 방식입니다.
정말 작은 것 하나가 정말 우리 살리는 일이 되는 겁니다. 놀랍게도 적군이 먼저 기드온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뜻을 해석하는 겁니다. 그 모든 것이 언제 드러났습니까? 기드온이 두려움 속에서도 진영으로 내려갔을 때, 순종했을 때 깨달아진 겁니다. 우리는 깨달아져야 한다라는 네, 그 방식으로, 네, 이 세상의 방식으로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방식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나타난다라고 하는 겁니다. 네, 포도주도 언제 바뀌었어요? 물을 들고 가서 내려놨을 때 바뀌었어요. 바뀌어진 걸 보고 간 게 아니에요. 순종했을 때 보여지는 겁니다. 제가 우리들 교회의 네, 목장 네, 나눔들을 좀 살펴봤는데 어떤 분의 간증이 좀 띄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네. 어떤 분이 실업운동부 코치시래요. 근데 이분이 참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선수들에게 실망했어요. 선수들이 이제 운동량을 속이고 어, 자꾸 이제 자기한테 대드는 거예요. 코치한테. 이제 코치님도 이제 고지식하시다고 자기의 모습을 보면서 가시는데 어, 언제는 또 이 선수들이 그러면 녹음하겠다고 하고 하고 또 이제 나중에 몰래 녹음하는 것도 걸리고 이렇게 관계가 막 깨어지는 일들이 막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코치님이 내가 옳다다가 안 돼가지고, 네, 내가 옳다다가 안 된다. 그러면서도 목장에서 그걸 나누면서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죄 보라는 것으로 인정하시고, 근데 실망감에서도 하나님이 내가 이 자리에서 순종하길 원하신다라고 인정하면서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밖에서는 잘 안 되는데 목장에서는 그렇게 나누고 우선 가고 계시다고. 그렇습니다. 그래도 순종하겠다 하니까 자기 모습 보이고 해야 할 일이 보이잖아요. 그거를 우리 가운데 우리도 안 될 때 그렇게 순종하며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적용 질문입니다. 순종하지 않기 위해 뜻이 보이지 않는 척 하지 않나요? 핑계할 수 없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두려움과 핑계를 제하기 위해 오늘 내가 하는, 해야 되는 적용을 띵크하고 공동체에 나눠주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강한 자를 쓰시지 않고요, 약한 자를 들어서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기드온이 삼백 명으로 줄어드는 동안 하나님은 나의 의와 자랑, 나의 계산, 두려움을 다 꺾으십니다. 두려움이 있어도 괜찮고요, 내가 작아져도 괜찮습니다. 내가 줄어든 만큼 하나님의 영이 세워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줄이시는 은혜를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많이 가지지 않아도, 내가 커 보이지 않아도 주의 뜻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기드온처럼 두려움 속에서도 한 걸음을 내딛는 순종이 있게 하여 주시고, 말씀 따라 내려간 자리에서 주님의 뜻을 보도록 순종할 때 내 눈이 떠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뜻 이루는 오늘 하루 되게 도와주시고 적용하는 하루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